나를 도와줄 사람들이 나를 내가 지를 도와줬으면 나도 도와줘야 되잖아.
네.
근데 그렇게 안 해준다니까?
아, 그냥 인덕이 없구나, 그냥.
그러니 돈이 돌겠어요. 어. 인덕도 없고 금전운도 없어.
음,
그래서 나는 열심히 털어서 남 좋은 일 시키고 열심히 털어서 또 옆에 도와주고 나는.
음, 음,
안녕하세요. 대전에 사는 혜선당 부들보살입니다.
음. 네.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우리 오십구 세 뱀띠분들의 운세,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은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뱀띠. 뱀띠도 정말, 아, 눈물 난다, 나는.
음,
왜냐하면, 일단은 뱀 보면 사람들이 피하지.
음,
아, 예쁘다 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를 뭘 보고 저 사람이 왜 나를 이렇게 할까? 왜 저렇게 나를 대할까? 어, 선입견 아닌 선입견을 보고 본인을 어, 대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거야. 그래서 손해보는 분들 많았어.
음, 아,
근데 이분들, 어우, 머리 명석해.
어,
어, 뭐, 파충류들은 머리가 문해라고 하잖아.
네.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이분들 영리하시고, 일단은 말주변도 대단하셔.
음, 음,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분들 영업하시고, 그러고 뭐 이렇게 사업하시고, 이런 분들 정말 대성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또 반면에 내가 입으로 망한다 그래.
음,
어, 쟤는 왜 말을 저렇게 할까? 어, 쟤는 왜 저래? 요렇게 보시는, 그러니까 극과 극인 성향이 있으시다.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아, 그럼 이분들은 지금 그런 경우도 많겠네요. 나는 이런 의도로 말한 게 아닌데 괜한 오해를 받는다든지 그런 걸로 인한 좀 갈등도.
네. 그렇죠. 말로 인해서 득을 보고 말로 인해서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많았으니까 오해 아닌 오해도 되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어떤 때는 밉게 보일 때도 있어.
음. 아.
그게 참 사주도 참 팔자도 더럽지.
음.
나는 선 아주 선한 마음을 갖고 그 사람을 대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나를 벌레 보듯이 어, 까고 있고 나는 열심히 그 사람 도와준다고 앞장서서 하고 있는데 알기를 먹같이 알고 그러니 오해 아닌 오해로 내가 어, 힘들었다.
음. 뒤에서 깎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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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설. 음.
맞아. 구설도 있고요.
음.
오해도 많이 사고 그랬다고 보시면 돼.
음. 아, 그럼 이분들 이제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까지 어떻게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그러니까 나를 도와줄 사람들이 나를 내가 지를 도와줬으면 나도 도와줘야 되잖아.
음. 네.
근데 그렇게 안 해준다니까?
아, 그냥 인덕이 없구나, 그냥.
그러니 돈이 돌겠어요. 어.
아.
인덕도 없고 금전운도 없어.
음.
그래서 나는 열심히 털어서 남 좋은 일 시키고 열심히 털어서 또 옆에 도와주고 나는 가져가는 건 없어요.
음. 음.
나는 입이 아프게 단내가 내게 얘기했는데 결국엔 남 좋은 일만 시켰으니.
음. 음.
금전도 마찬가지예요.
음.
그러니.
그런 느낌인지 알겠네요. 그리고 이분도 선생님, 이제 앞으로도 중요하니까 이제 계묘년에 좀 어떤 운세가 좀 기다리고 있을지.
아, 계묘년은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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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올라와 올라오는데 그렇게 많이 큰 공으로 보이지는 않는다 그래.
음, 음, 음,
그러니 조금 조심할 것도 있어.
음,
여태까지 너무 이렇게 막 털고 먹고 살았으면 요즘은 그러니까 조금 쉬었다도 가야 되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
음,
근데 지금 말고 지금 이제 상반기 지나가고 있잖아요. 지금은 안 되고 어, 여름 지나서 가을 정도는 이제 뭔가를 하고자 하는 거를 좀 움직이시면 괜찮은데 지금은 그동안 준비했던 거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다시 준비하시고 지금은 어, 맞아.
음, 음,
이렇게 밭을 갈고 씨를 뿌릴, 그러니까 뭐 퇴비를 이렇게 깐다거나 준비 상황을 하셔야지 지금을 막 뭐를 한다거나 와서 뭐 꽃을 심는다거나 뭐 이런 농사를 짓는 모습은 안 보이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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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갈수록 이제 나중에 후반기로 가야지 지금 상반기 때는 몸을 좀 이렇게 도사리고 있어라.
음,
그렇게 보이셔요.
음,
그리고 건강 조심하셔.
음,
사고서나 내 몸이 아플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내년에 운이 들어와도 못해. 그러니까 몸 조심하셔. 그것만 주의드리고 싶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 이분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해 주시죠, 선생님.
여태까지 나 아닌 다른 사람에 의해서 사셨다 보면 이제는 내 건강 챙기시고 올해는 어떻게든 내가 내년에 복 받으려고 그래 그래 어디 두고 보자 하고 이를 갈고 칼을 갈고 그렇게 하고 준비하는 기간으로 보이시니 몸이 아프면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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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몸이 많이 아프신 분들은 좀 더 쉬셔야 되고 그리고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도 조금 천천히 다니시라 그러시니 조금 그렇게 준비하셔갖고 내년을 맞이하시길 바래요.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